이쯤 되면 역대 최악의 에프에이 먹튀, 백오십억 받고 지금까지 뭐 했냐는 말 너무 심한 걸까요? 오늘 이야기할 선수는 바로 나성범입니다. 이 소식 야구 독자가 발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사 번 타자, 그리고 백오십억의 사나이 나성범 선수의 복귀가 임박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반응은 그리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백오십억 원, 육 년 에프에이 계약. 하지만 시즌 절반이 지나도록 일 군 무대는커녕 퓨처스리그에도 모습을 드러내지 못했던 나성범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아 타이거즈는 에프에이 시장에서 엔씨 다이노스의 프랜차이즈 스타였던 나성범 선수에게 육 년간 총액 백오십억 원이라는 초대형 계약을 안겼습니다. 이 계약은 당시에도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박건우 백억, 손아섭 육십사억, 김재환 백십오억을 훌쩍 넘긴 그해 에프에이 시장 최고액 계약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시즌 첫 해에는 나성범 선수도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타율 삼 할 삼 푼, 십육 홈런, 칠십일 타점, 오피에스 영 점 구육삼, 오피에스 리그 전체 삼 위권, 팀 타선에 큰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부터 점차 부상 이슈가 반복되기 시작했고 올해 이천이십오 시즌은 말 그대로 최악입니다. 삼월 시범 경기 도중 햄스트링 부상, 사월 말 일 군 복귀 후 십사 경기에서 타율 이 할 이 푼 칠 리, 홈런 여섯 개, 타점 스물세 개, 오피에스는 영 점 육칠육까지 떨어지며 극심한 슬럼프에 빠졌습니다. 그러다 사월 이십육일 경기 도중 우측 종아리의 불편함을 호소하며 다시 교체. 엠알아이 검사 결과 근육 손상이 확인돼 다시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됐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 시점부터 먹튀라는 단어가 점점 더 크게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백오십억을 받고 복귀 후 십사 경기 만에 다시 부상. 이후 두 달 가까이 일 군은커녕 퓨처스리그에도 출전하지 않는 상황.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진짜 에프에이 역사상 최악의 먹튀다. 이럴 거면 오선우 키우는 게 낫다. 복귀해서도 타격감 못 찾으면 어쩌냐. 지금 돌아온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냐. 이범호 감독도 인터뷰에서 자동 볼판정 시스템 에이비에스에 적응을 못하고 있다고 언급하며 결국 기술적인 문제까지 지적됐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나성범 선수의 복귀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남 함평에 위치한 기아 이 군 훈련장에서 기술 훈련을 진행하는 모습이 포착됐고 퓨처스리그 출전을 거쳐 올스타전 직후 일 군 복귀가 유력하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의 전반기는 칠월 십일에 종료되며 후반기는 칠월 십칠일부터 시작됩니다.
이범호 감독은 주요 부상자들의 복귀는 후반기부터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즉, 나성범 선수는 이르면 칠월 중순, 기아의 후반기 개막전부터 일 군의 모습을 드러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나성범이 없는 기아는 어떻게 버텼을까요? 놀랍게도 오히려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유월 초 팀 순위 구 위까지 추락했던 기아 타이거즈는 나성범, 김도영, 김선빈이 모두 빠진 상태에서도 유월 말 기준 사 위 삼십칠 승 일 무 삼십삼 패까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투수진이 핵심이었습니다. 유월 팀 평균 자책점 삼 점 삼구, 리그 최정상 수준입니다. 선발진은 네일 올러, 김도현, 윤영철, 양현종, 외국인 원투펀치와 토종 세 명이 조화를 이루며 강력한 선발 로테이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백업 자원들이 맹활약했습니다. 김규성, 김호령, 위즈덤, 그리고 오선우 선수가 나성범의 빈자리를 훌륭히 채웠습니다. 오선우 선수는 좌익수와 일루수로 기용되며 유월 타율 삼 할 일 리, 출루율 삼 할 팔 푼 삼 리를 기록했고 클러치 상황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기아 팬들은 말합니다. 오선우가 있는데 굳이 나성범을 왜 억지로 올리냐? 어차피 또 타격감 못 잡고 주자 있을 때 삼진만 당할 건데 괜히 팀 흐름 망치는 거 아니냐. 이범호 감독은 지금은 버티는 전반기라고 밝혔고 실제로 그 말대로 전반기 막바지 기아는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기아 팬들이 가장 분노하는 건 바로 이겁니다. 백오십억 원. 아직도 절반도 못 건졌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좋은 성적 한 시즌 빼고 이천이십삼 년은 부상의 침묵. 이천이십사 년은 아예 존재감도 없었고 올해는 십사 경기만 뛰고 또 결장. 그럼 지금까지 받은 연봉만 약 육십억 원. 홈런은 합쳐도 서른 개가 안 됩니다. 일억 넘는 돈 들고 경기당 안타 한 개도 못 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팬들은 말합니다. 지금까지가 도대체 무슨 공헌이 있었냐? 이게 리그 top class 계약 맞냐? 차라리 투수 데려오지 그랬냐? 이제 후반기 나성범은 돌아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돌아온다고 해도 팬들은 사 번 타자 복귀에는 절레절레 고개를 젓습니다. 왜냐면 나성범 선수는 지금까지 보여준 게 클러치에서의 무력감이었기 때문입니다. 주자 있을 때 삼진, 득점권에서 뜬 공, 한 점 필요할 때 땅볼. 기억나는 팬들도 있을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화전, 구 회 말 이 사 만루.
헛스윙 삼진. 그 한 장면이 아직도 커뮤니티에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팬들은 지금도 타격감 못 찾았는데 그 상황에서 어떻게 또 중심을 맡기냐고 말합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건 이범호 감독에 대한 팬들의 신뢰도입니다. 오선우가 더 잘하고 있는데 왜 굳이 바꾸냐? 결국 또 이름값 보고 쓰는 거 아니냐? 성적 안 되면 벤치에 앉힐 수 있겠냐? 이 말은 커뮤니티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입니다. 감독이 선수단을 경쟁체제로 운용하지 못하고 이름값 있는 베테랑을 그대로 쓰는 순간 젊은 선수들의 사기가 꺾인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문은 남습니다. 그가 진짜 예전처럼 폭발할 수 있을까? 두 번의 부상, 두 달의 공백, 부진한 타격감. 그 모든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기아 팬들은 이제 더 이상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회의적입니다. 그리고 차라리 그냥 조용히 넘어갔으면 좋겠다는 의견까지 나옵니다. 복귀해도 사 번 못 친다. 오선우가 더 잘하고 있는데 왜 바꾸냐? 이러다 또 삼 경기 뛰고 다시 이 군 가는 거 아냐? 벤치에서 분위기 깰 바엔 그냥 코치처럼 있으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아 프런트는 여전히 백오십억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성범이 정상 궤도에 올라선다면 기아는 엄청난 시너지를 얻게 됩니다. 후반기에는 나성범과 함께 김도영, 김선빈, 투수 이의리까지 모두 복귀합니다. 전력 공백이 복구되고 선발과 불펜이 지금처럼 유지된다면 기아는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전력이 됩니다. 하지만 열쇠는 결국 나성범. 그리고 그가 진짜 다시 팀의 중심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불신. 그게 지금 기아 팬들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지금 팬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돌아와도 크게 기대 안 해요. 진짜 다 나아서 돌아온 거 맞나요? 이번에도 안 되면 그땐 진짜 끝입니다. 백오십억 에프에이, 이제는 실력으로 증명해야 할 시간입니다. 기다림은 끝났습니다. 팬들은 이제 믿지 않습니다. 나성범의 진짜 복귀는 말이 아니라 방망이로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